네, 안녕하세요. 이번 리뷰는 토미조이드 리뷰입니다. 토미조이드 리뷰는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laughs> 한번 해보죠. 오늘 준비한 제품은 앞에 동그란 놈 보이시죠? 발가라는 제품입니다. 발가라고 하고요. 외형을 이렇게 보시면은 동그란 그 쥐며느리라고 하죠. 쥐며느리 형태의 그런 외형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면 번호도 이렇게 이렇게 스티커, 실로 이렇게 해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완성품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추가적인 박스 아트나 매뉴얼 같은 거는 소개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외형 제품만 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깨알 같은 약간 무장 같은 모습의 이런 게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깨알같이 이렇게 몰드가 멋지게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이렇게 무장의 외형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보면은 이제 추가로 이제 무장을 달아줄 수 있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파일럿이 타고 있습니다. 금색의 파일럿이 상당히 멋지네요. 이렇게 다시 닫아주고요. 이것도 뭐 공격할 때 사용하는 그런 것 같네요. 이 기본적인 형태가 쥐며느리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굴러서 공격하는 그런 기믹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에 이거 보시면은 눈썰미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엽으로 가동되는 조이드고요. 이렇게 쭉 펴보면은 안에는 스프링으로 해서 이렇게 가동이 되게 돼 있습니다. 아주 꿈틀꿈틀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길이를 한번 비교해 보자면은 센치로 보여드리는 것도 좋은데 한번 센치를 한번, 이게 한 칸이 2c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쪽부터 친다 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이쪽 좀 삐져나온 게 있으니까 한 10cm 정도, 구부러진 모양 10cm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 꿈틀인 외형은 죄송합니다. 이렇게 꿈틀인 모양은 이쪽과 이쪽이 비슷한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쭉 펴서 한번 보자면은, 펴서 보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래가지고 2cm에 8에서 9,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이라고 치면 한 16cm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뭐 크기 비교를 위해 AA 건전지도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크기 비교가 좀 더 편하게 되실 것 같고요.
예. <laughs> 이렇게 이제 다음부터는 이걸 뭐 AA 건전지는 예, 리모컨에 보통 들어가는 건전지들보다 한 치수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AA 건전지는 많이 사용을 하죠, 실생활에서도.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다시 보면은 척 감깁니다. 예. 이 제품은 외형도 뭐 색감이나 이런 것도 괜찮은 편이지만 그런 거보다는 이 가동이 매력적인 놈이어가지고 약간 진열 용도로도 뭐 당연히 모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모으시면 좋겠지만 좀 가동을 보고 가동을 보는 예, 조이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실 지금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상을 해가지고 제 방에서 한번 찍어봤는데 이 가동을 설명해 드리기가 이 책상에서는 너무 좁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실에 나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는 중인데 <laughs> 그래서 가동을 보여드릴 때는 이 바닥에서 가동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설명해 드릴 건 없는 것 같죠? 예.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예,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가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상을 치우고 예, 바닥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예, 이렇게 상도 치우고 예, 받침대도 상대적으로 낮춰서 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제품 한번 가동을 한번 볼까요? 예. 이 태엽으로 가동을 하고요. 태엽을 이렇게 감아줘야 됩니다. 예. 상당히 <laughs> 방정 맞죠? <laughs> 이렇게 이쪽으로 살짝 갔다가 한 바퀴 굴러가는 듯한 예, 그런 가동을 보여주고요. 보시면은 태엽 조이드는 이게 보관을 하실 때 좀 유의하셔야 되는 게 이 태엽을 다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많이 감았는데 상대적으로 이게 가동은 덜 하면은 여기 이쪽 태엽에 무리가 갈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래 보관하실 생각에 가동을 많이 해보실 생각이시라면 예, 태엽은 당연히 또 안전하게 보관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여기 태엽은 항상 이렇게 뒤로 감아가지고 예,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보관을 하시는 게 좋다고 저도 배웠어요. <laughs> 이거 잘 몰랐는데 저도 그냥 가동만 해보고 이렇게 보관을 하다가 이렇게 거래를 하면서 이제 또 많이 해보셨던 분들께 예, 배웠습니다. <laughs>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소개해드린 제품은 이 발가고요. 예, 가동이 상당히 귀여운 편이죠. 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예, 막 빙글빙글 돌아가는 게 상당히 귀여운 제품이었습니다. 예, 뭐 이 제품도, 예, 사실 토미조이드는 어떻게 뭐 추천해드리거나 그러기가 좀 애매한 게 구하기가 또 힘들다 보니까 그런 면이 좀 애매하고요. 예, 뭐 구하실 수만 있으시면, 예, 충분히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전시해놓는 외형 효과는 좀 떨어지지만 이 가동 자체가 워낙 특이하고 귀엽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예, 소장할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예, 오늘 리뷰는, 예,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제품 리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